안녕하세요. 농브로스 대표 이성입니다. 반갑습니다. 서류 적으신다고 정말 고생 많으셨습니다. 지금 이 영상을 보시는 분들은 아마 서류를 합격해서 면접 준비하시는 분들이겠죠? 서류 통과 축하드립니다. 그래서 면접을 이제 준비를 하시는데 많이 궁금하실 거예요. 아, 면접관이 몇 명이고 그리고 이제 면접자가 몇 명인지 제가 이제 면접에 관해서 다 이제 하나하나 이야기해 드리겠습니다. 실제로 이제 여러분들에게 도움이 되고자 작년에 합격한 친구들을 한 5, 6명 정도 만나고 왔는데요. 그 친구들한테 물었어요. 아, 면접 어떻게 봤어? 프로세서가 뭔지, 면접 어떤 질문이 왔는지 물었는데 5명, 6명 친구들이 다 공통적으로 하는 말이 비밀, 뭐 서약, 계약서 뭐 이런 거를 적어서 이제 발설할 수 없다고 하는 거예요. 그래서 또 이제 그런 거 적었다고 하니까 뭐 어쩌겠어요. 그래서 알겠다 하고 이제 돌아왔는데 알아냈습니다. 그게 무슨 말이죠? 네, 일단 제가 면접관이라 생각하고 이야기를 해드리겠습니다. 일단 처음부터 면접장에 가잖아요. 그럼 이제 면접장은 보통 이제 지자체 농업기술센터에서 이제 진행을 합니다. 그래서 이제 시간대별로 나눠서 이제 한 팀당 3명으로 이제 배정받아서 이제 면접관 3명 그리고 면접자 3명 한 공간에서 면접이 진행될 겁니다. 철저하게 블라인드로 이제 면접은 진행되고요. 그래서 이제 1, 2, 3번 이제 면접자가 이제 들어와서 번호로 이제 호명을 하더라고요. 들어가서 이제 공통 질문을 3개를 합니다. 면접관 분들 한 분, 한 분, 한 분께서 다 이제 공통 질문을 주셨어요. 뭐 예를 들어 뭐 선택하신 작물이 어떤 이유 때문에 재배하게 됐냐라고 이제 질문한다면은 이제 면접자 1이 이제 저는 어쩌고 저쩌고 해서 이제 이거를 키우게 됐습니다 라고 하면은 거기서 또 이제 다른 이제 질문이 이어지는 거거든요. 아, 그럼 다른 분이 아 그렇냐, 뭐 어떻게 하면 이건 어떻냐, 뭐 저건 어떻냐라고 이제 공통 질문에서 이제 확장 질문을 이어지는 거죠. 그리고 다시 또 이제 2번 질문자 차례가 되면은 이제 그 질문을 답변하고 그 답변한 거에 대해서 또 면접관들이 또 다시 이어서 질문을 하고요. 또 면접자 3번 또 똑같이 이제 진행이 되고요. 그러면 다시 또 이제 면접관 2번께서 이제 다시 또 공통 질문 주면은 거기에서 이제 왔다 갔다 왔다 갔다 이제 질문을 하는 방식으로 이제 면접이 이제 진행이 됩니다. 실제로 22년도에서 제가 면접 볼 때는 공통 질문할 때 뭐 이렇게 종이랑 연필을 줘서 이제 키워드 같은 걸 적어서 발표하게끔 해줬었는데 작년에는 뭐 그런 게 없었다라는 얘기도 있어서 올해는 있을지 없을지 모르겠습니다. 그래서 종이가 있든 없든 이제 두 개 다 이제 경우를 생각하고 가셨으면 좋겠고요. 그러면 이제 어떤 질문을 이제 오가냐, 면접관들이 이제 뭘 궁금해할까, 어떤 질문에서 면접자들에게 진짜 영농 정착 의지가 있는지 테스트를 할까라고 생각했을 때 예상 문제를 한번 여러분께 이제 이야기를 해드릴게요.
일단 첫 번째로 아까 얘기했던 그 작물을 선택한 이유가 뭐냐라고 물었을 때 거기에 대해서 확장된 질문들을 다 이야기할 줄 알아야 돼요. 구체적으로 아, 제가 포도를 한다고 했잖아요. 아, 저는 포도를 지어서 이렇게 이렇게 할 계획입니다. 아, 그러면은 몇 평 정도 지을 예정인가 했을 때, 아, 저 몇 평 짓겠습니다. 아, 그러면은 몇 평에서 몇 주, 나무 몇 그루 심을 거냐? 라고 했을 때 저 몇 그루 심을 거다 라고 얘기를 한 거죠. 그러면은 거기에 대해서 예를 들어 600평의 포도나무를 짓는다고 했을 때 그럼 거기에 이제 시설 장비, 시설비가 얼마 드는지 그것도 물을 수도 있는 거고, 그러니까 이런 모든 것들을 이제 미리 준비를 해서 가셔야 됩니다. 즉 내가 이제 포도 농사 짓겠다 했으면은 그 실제로 한 3년, 5년의 실제 상황처럼 한번 그려보는 거죠. 뭐, 600평 땅을 얼마에 사서 거기에서 시설을 이제 얼마 주고 또 지을 거고, 그 안에서 이제 포도를 몇 주 지을 거고, 그리고 이제 관수 시설을 해서 3년 차에 수확을 해서 얼마 수익을 얻고, 4년 차 때 얼마 수익을 얻고, 판로에 대해서는 이제 뭐 이렇게 하겠다. 가장 기본적인 준비를 해 가는 거죠. 이제 여기서 조금 더 디테일로 이제 빠지는 거기 때문에 이게 제가 이제 포도에 대해서 예를 한 건데, 뭐 복숭아라든지 뭐 사과라든지 배라든지 뭐 아니면 화해라든지 다 준비가 돼 있어야 되는 거죠. 그리고 이제 뭐 자금 조달에 대해서 또 이제 조금 이야기는 할 수 있어요. 이렇게 자금을 조달한다 했는데 뭐 지금 시세가 얼마인지 아냐. 예를 들어 땅을 뭐 평당 30만 원에 600평을 산다고 했을 때 어느 지역에 땅을 살 거냐라고 했는데 그 계획서에 적었던 평당 금액과 차이가 많이 난다고 하면은 조금 더 현실성이 떨어지니까 시세가 얼마인지 정도도 이제 아시는 거를 이제 추천해 드립니다. 그리고 저 같은 경우도 면접을 보면서 제가 틀린 대답을 했었어요. 그때는 당황하지 말고 면접관 분들께 제가 잘못 알았고 이제 그렇게 시정을 해서 시행하겠다라고 바로바로 이제 수그린 거고요. 그러니까 자신감 있게 얘기하는 건 좋은데 100% 맞을 순 없잖아요. 그 대답이. 면접관 분들께서 이제 정정해 주시면은 자기가 맞다는 사람이 간혹 있어요. 절대 그러지 마시고 면접관 분 하시는 말이 이제 일리가 있으니까 인정하는 거를 강력 추천해 드립니다. 그리고 그런 질문도 많았어요. 면접장 분위기는 어떻냐라고 물었는데 제 같은 경우는 분위기가 엄청 좋았어요. 실제로 저같이 이제 청년 농부들이 이제 농촌에 들어와서 농사를 지을 거고, 그리고 면접관 분들은 대선배님들, 전문가들이 저희를 평가를 하는 거잖아요. 그러니까 면접관 분들은 저희 청년 농부들이 걱정스러운 거예요. 그래서 얘 하나하나 이제 조언도 해주시고 뭐 이렇게 하면 좋을 것 같다, 뭐 저렇게 하면 좋을 것 같다, 좋은 방향이다. 응원과 격려도 많이 해주셔서 저희 경산 지역에서는 압박 면접은 아니었거든요. 그러니까 뭐 작년에도 뭐 분위기는 다들 이제 되게 딱딱하지 않았다라고 얘기를 하더라고요. 그래서 올해 면접 준비하시는 분들도 너무 이제 걱정하지 마시고 실제로 내가 어떤 작물을 어디서 어떻게 판로도 이제 해서 수익을 올릴지, 그리고 혹시라도 이제 재배하는 작물에 대해서 가공을 하면은 그 가공에 대해서도 이제 어떻게 가공을 해서 허가는 어떻게 받고 어떤 곳에서 팔지 뭐 이런 것도 정확하게 그림을 그려서 얘기를 면접관분들 하면은 분명히 좋은 결과가 있을 거라고 생각합니다. 실제로 면접 준비할 때 저는요, 농사 짓는 분들한테 가서 하나하나 물었어요. 아, 제가 이제 이렇게 농사를 지으려고 하는데 이게 현실성이 맞냐? 그리고 그분들께서 이제 현장에 계시니까 너무 정말 친절하게 다 가르쳐 주셨거든요. 뿐만 아니라 청창 합격한 형님들한테도 가서도 이제 직접 다 물었었는데, 여러분들도 주변에 뭐 청창 합격한 선배들이나 실제 농사 짓는 어르신들 찾아가서 본인이 생각하고 있는 계획을 얘기를 해본 걸 전 적극 추천해 드립니다. 그러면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 찍고요. 다음 영상에서는 청창농을 하게 되면 이제 어떤 뭐 서류가 필요하고 어떤 장점이 있는지, 예를 들어 뭐 취득세 관련돼서 이제 청창농 혜택들이 몇 가지가 있어요. 그런 거에 대해서 조금 더 자세히 이야기하는 시간을 마련해 보겠습니다. 감사합니다.